그곳에 가면 녹색의 바다가 있습니다. 녹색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곳엔 푸른 꿈을 가꾸는 사람들과 푸른 미래가 있습니다. 그곳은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휴양지로 국가의 새로운 비전, 저탄소 녹색에너지를 생산해낼 가로림만입니다. 최근 세계는 지구온난화의 원인인 온실가스 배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풍력과 태양광, 조력발전 등 신재생에너지 개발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양에너지 개발에 박차를 가해 시화조력발전소는 내년 준공을 목표로 건설 중에 있으며 2009년 5월 전남 진도 울돌목에는 시험용 조류발전소가 준공돼 가동 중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60년을 맞는 오늘 저는 저탄소 녹색 성장을 새로운 비전의 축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국제적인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나라도 저탄소 녹색 성장이라는 새로운 국가 비전을 수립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중 하나인 조력발전. 조력발전은 밀물과 썰물의 바닷물 높이 차이가 큰 곳에 댐을 만들고 밀물 때 바닷물을 받아놓았다가 썰물 때 내보내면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의 수력발전입니다. 조력발전은 대규모 발전이 가능하고 개발이 이루어지면 반영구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나라도 밀물과 썰물의 낙차가 최대 8m에 달하고 입구가 좁고 호리병 모양으로 생겨 조력발전소 건설의 최적지로 꼽히는 가로림만에 세계 최대 조력발전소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충남 서산시 대산읍 오지리와 태안군 이원면 내리를 연결하는 가로림만 조력발전소 건설은 총 공사비 1조 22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국책사업입니다. 발전소가 완공되면 35만 가구, 즉 서산, 태안, 당진, 홍성, 예산 지역이 모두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전기가 생산될 것입니다. 하지만 녹색 에너지를 생산하는 조력발전소 건설엔 갯벌 훼손을 비롯해 환경 영향이란 우려가 꼬리표처럼 붙어 있었습니다. 환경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로림만 조력발전소 건설 시 수문을 11년에서 14년으로 늘리고 수처와 수문을 여닫는 시기를 조정하며 통선문을 추가로 설치하는 방안을 수립했습니다. 이러한 운영 방법의 개선으로 가로림만의 갯벌은 시화호나 새만금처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13% 정도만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공사로 인한 해양 동식물의 변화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통수 구간을 35%로 확대하여 원활한 해수 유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환경에 대한 노력은 어패류, 새우 등 어족자원의 생존에 최소한의 영향을 미치게 돼 단기적으론 수자원 생산이 줄더라도 장기적으론 망둥어류를 비롯해 개체수가 오히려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1960년대 조력발전소가 건설된 프랑스의 랑스 지역도 발전소 건립 초기엔 어획량 감소를 겪었으나 최근엔 해양 생태공원이 건설될 정도로 풍부한 수자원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해양 수질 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특히 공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유사 확산을 최소화하기 위해 오탁 방지막을 설치하여 확산 면적을 31%가량 줄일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철저한 현장 관리를 통해 해양 오염을 최소화할 것이며 이 밖에 우려되는 여러 가지 문제는 지역 주민 의견과 전문가 자문을 적극적으로 수렴 반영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조력발전소 건설로 인해 조업 등의 피해를 보는 주민들에게는 어업 피해 정도를 조사해 보상을 실시할 것입니다. 특히 어업 피해 조사와 감정평가는 최대한 주민의 입장을 반영할 것이며 필요시 주민대표단과 사업자, 지자체로 구성되는 협의회를 만들어 현실성 있는 보상과 지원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최적의 주민 보상을 위해 감정평가를 실시하여 보상금이 산정되면 인근 지역 보상 사례와 달리 발전소 준공과 상관없이 즉시 보상금을 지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바다가 만들어낸 친환경 녹색에너지 조력발전. 가로림만의 조력발전소가 건설되면 연간 500만 명 정도의 신규 관광객 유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관광과 비즈니스, 해양 스포츠 단지가 조성되어 낙후된 지역 경제를 살리고 이 지역이 새로운 관광 휴양도시로 비상하게 될 것입니다. 가로림만 조력발전소가 완공되면 국가적으론 원유 절감과 환경오염의 주범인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어 연간 약 2천억 원 이상의 경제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조력발전소 건설에 따른 생산 유발 효과는 2조 4천억 원에 달하며 운영에 따른 생산 유발 효과가 1,700억 원, 건설에 따른 고용 유발 효과도 27,480명에 이릅니다. 이 밖에 요트와 펜션 단지를 포함한 국내 최고의 해양종합 관광단지가 조성돼 프랑스의 랑스처럼 세계 최대의 조력발전소이자 고품격 휴양단지로 명성을 얻게 될 것이며 방조제 위로 4차선 도로가 건설돼 기존의 대산 당진 등에서 태안으로 가는 길이 약 71km, 1시간 이상이 단축될 것입니다. 더불어 발전소 건설에 따른 취득세와 농어촌 특별세, 등록세, 재산세 등 100억 원의 지방세가 납부돼 지역 경제의 윤활유가 될 것입니다.
꽃과 나무와 바다와 바람이 만든 신재생에너지 중 하나인 조력발전소 건설로 명성을 얻게 된 프랑스의 랑스, 캐나다의 아나폴리스, 중국의 지앙시아처럼 가로림만도 녹색에너지 발전소 건립으로 경제적 이득과 국제적인 명성을 함께 얻게 될 것입니다. 가로림만의 갯벌은 사라지지 않고 작은 변화를 겪음으로써 녹색의 미래를 맞게 될 것입니다. 가로림만은 작은 어촌마을이 아닌 대한민국 최고의 휴양도시이자 신재생에너지의 메카로 거듭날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겐 주민을 위한 행복한 선택, 국가의 미래를 위한 녹색 에너지 자원이 필요합니다. 저탄소 녹색에너지 강국 대한민국. 그 푸른 변화가 지금 가로림만에서 시작됩니다.